뜨겁고 차가운 물, 이제 그만. 스마트 샤워의 시작입니다. 갑작스러운 온도 변화에 놀라거나 아이들이 뜨거운 물에 데일까 염려하셨습니까? 매번 적정 온도를 맞추느라 시간 낭비하는 일, 이제는 잊으십시오. 이 모든 고민을 욕실 해바라기 샤워기 LED 온도 표시 사 단 조절 절수 샤워 헤드 세트가 해결해 드립니다. 혁신적인 LED 온도 표시 기능은 샤워 중 실시간 온도를 눈으로 확인하며 원하는 온도를 정확하고 안전하게 조절하도록 돕습니다. 갑작스러운 냉온수 변화나 뜨거운 물에 데일 염려 없이 온 가족이 안심하고 쾌적한 샤워를 즐길 수 있습니다. 원터치 사 단 조절로 다양한 수압과 모드 변경이 용이하며 절수 기능으로 환경까지 생각했습니다. 세련된 그레이 장방형 헤드 디자인은 욕실 인테리어를 한층 품격 있게 업그레이드해 드릴 것입니다. 깔끔한 벽면 장착은 기본입니다. 실제 고객들은 샤워기 디자인이 깔끔하고 사 단계 조절이 편리하다, 수압 상승 효과 덕분에 기존 샤워기보다 훨씬 쾌적하다며 높은 만족도를 보였습니다. 뛰어난 가성비 또한 큰 장점입니다. 안전과 편리함, 쾌적함까지 더한 욕실 해바라기 샤워기 세트로 매일 특별한 샤워를 경험하십시오.